안녕하세요. 저는 국민대학교 공업디자인과에 합격하게 된 문강희입니다. 처음에는 안 붙을 줄 알고 있었는데 붙었다고 해서 잘 안 믿겼습니다. 일단 합격한 거 봤을 때 제일 기분이 좋았고 시험 친 그림이 안 좋은 평가를 받았을 때 조금 힘들었습니다. 고양이랑 해파리로 반려 로봇을 만들고 그 반려 로봇이랑 어린이가 함께하는 상황을 그리라고 했습니다. 일단 문제를 봤을 때 국민대에서 나오는 문제랑은 조금 다른 유형인 것 같아서 상황을 그리라고 한 문장에 더 집중을 해서 반려 로봇이랑 어린이가 조금 더 함께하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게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서울에서 듣는 수업을 부산에서도 들을 수 있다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. BTOB 선생님들도 다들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문제에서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림에서 열심히 그린 티가 나게 그렸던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도 그림을 조금 자주 그리는 편이었고 학원 수업적인 부분에서는 선생님들이 그림에 대한 평가를 하실 때 자기 그림에 대한 단점이나 지적 같은 거를 하시면은 그거를 빠짐없이 다 문제지에 그대로 적었던 것 같아요. 다음에 칠 때는 이제 단점들을 없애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공부도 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게 힘든 건 알지만 낙서 같은 거라도 괜찮으니까 생물체나 사물 같은 거를 조금 다양하고 많이 자주 그려봤으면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